김민경의
이민토크 안녕하세요. 오늘 김민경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 의사의 미국 의사 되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요즘 한국의 의사분들도 미국에 진출하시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미국 의료법에 따라서 한국의 의사 면허가 있으신 분들은 미국에서 진료 활동을 하실 수가 없다 보니까 오늘 국민이주의 김민경 미국 변호사님과 함께 이 부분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niw 문의를 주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 의사 선생님들이 본인이 이제 미국에 가셨을 때 영주권을 받고 어떻게 미국에서 활동하실 수 있는지 여쭤보신 분들이 많아서 이제 미국에 어떻게 미국의 의사 면허를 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미국의 이제 영주권 시민권자로 미국의 의대를 다니시는 분들, 의대를 졸업하시는 경우를 알아볼게요. 미국의 의대생들 같은 경우는 의대 입학하고 그리고 USMLE라고 불리는 이제 미국 의사고시가 있습니다. 그 1차, 2차를 보시고요. 의대 재학 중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의대를 졸업하시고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시고 USMLE 3차까지를 하시면 의사 면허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의사로 진료를 보려면 미국 내 의사 면허를 이제 취득한 상태여야 되는데 이 USMLE가 이제 미국의 의사 면허를 취득하기 위한 시험이고요. 의대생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학부를 마치고 4년 과정을 마치고 의대 입학을 하는데 대부분의 이제 의대 학생들은 1, 2차를 의대 재학 중에 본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한국에서 의대를 졸업한 의사분들이 미국의 USMLE를 치르는 경우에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한국에서 의사 면허는 미국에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 의과대학 졸업은 인정이 되지만 한국처럼 의과대학을 졸업하면 바로 국가고시를 보고 면허를 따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래서 레지던트 과정도 꼭 해야 되고, 그리고 이 레지던트 과정을 마친 후에야 완전한 의료 면허를 획득을 할 수 있고요. 한국의 의대를 졸업하신 분들의 이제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면 한국에서 의대를 졸업하시고 ECFMG에 이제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USMLE 1차, 2차를 보시게 됩니다. 이 1차, 2차 합격을 하시게 되면 ECFMG Certificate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Certificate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이제 3차를 USMLE 3차를 보실 수 있고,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비자 때문에 3차를 보신 후에 이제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시고 의사 면허를 취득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요. 미국 병원에 인턴 레지던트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외국에서 의대를 졸업한 경우에 이 ECFMG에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등록을 해야지 이제 USMLE 1차, 2차를 보실 수 있고요. 1차, 2차를 합격을 하고 나면은 ECFMG의 certificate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ECFMG Certificate은 미국 병원에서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거치기 위한 권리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외국에서 의대를 나왔기 때문에 받아야 되는 그런 서류이고, 이걸 가지고 미국 병원에 인턴으로 응시를 해서 합격을 하면 그 병원에서 일하는 것으로 해서 이제 제한된 의사 면허증을 발부를 해줍니다. 인턴 과정을 이제 하려면은 그래도 제한되지만 의사 면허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절차를 거치게 되고요. 이걸 가지고 인턴 일을 시작하고 레지던트 과정을 거치면서 USMLE 3차를 합격하고 인턴 기간을 포함해서 2년에서 3년의 레지던트 과정을 완전히 마치시게 되면 완전한 의사 면허증을 받게 됩니다.
네. 그럼 미국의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미국 의대를 졸업하는 경우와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네. 그 이유는 미국의 이 의사 자격을 취득하는 거와는 별개로 한국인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일을 하려면 이 합법적인 미국 내 체류 비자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USMLE 3차는 보통 미국의 경우라면 레지던트 과정을 끝내기 전까지 통과를 하면 되지만 한국 의대 졸업생이 이 레지던트 과정을 지원한다고 할 때 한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시민권이나 영주권이 없는 한국인이 레지던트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취업 비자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USMLE의 경우에는 1, 2차만 통과한 경우에는 ECFMG Certificate을 받을 수 있고, 이 상황에서는 교류 비자인 J1 비자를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J1 비자로 3차까지 통과하시면 취업 비자인 H1B, 이게 취업 비자이거든요. 이 취업 비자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취업 비자를 받기 위해서 이제 그 USMLE 3차를 먼저 보시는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비자 이슈 때문에. 그래서 이 취업 비자를 얻기 위해서는 USMLE 3차 통과가 이제 꼭 필요한 조건이어서 그렇게 되고요. 따라서 한국에서 의대를 졸업한 한국인들의 경우 대부분이 레지던트 과정을 지원하기 전에 비자 때문에 이 USMLE 3차를 먼저 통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3차를 통과한 후 미국의 레지던트 과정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까요?
네네. 미국 같은 경우는 레지던트 지원 시 의료사고 방지를 위해서 일정 이상의 영어 실력 갖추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레지던트의 경력은 인정이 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 레지던트 지원에 영주권 자격은 필요는 없지만 사실은 저희 고객분들 중에도 뭐 OPT나 J1, H1B로 레지던트 과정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럼 한편으로 우리나라의 경우에 레지던트 과정 없이도 국가고시를 합격하면 의사면허를 취득할 수는 있잖아요. 그럼 미국의 경우에는 레지던트 과정을 꼭 거쳐야 하나요?
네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레지던트 과정을 안 하신 선생님들이 일반의로 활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의사 자격증을 따시고. 네, 미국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이런 일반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의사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각 주의 의사 면허가 필요합니다. 네, 주마다 기준이 다르지만 하나의 주를 예를 들면 한국 의대를 졸업한 이 졸업생들, 이렇게 이제 외국에서 의대를 졸업한 졸업생들이 주 의사 면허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보통 이 3년의 레지던트 과정을 꼭 거치셔야 됩니다. 이처럼 자신이 활동하려는 주의 주 의사 면허 조건을 만족하면 해당 주에서 의사로 활동하실 수 있게 됩니다. 미국의 의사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 레지던트 과정이 필수적이어서 레지던트 과정은 이제 꼭 거치셔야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미국에서 의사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